맞습니다. 뉴욕이죠. 센트럴파크. 여긴 어디일까요? 힌트, 유럽. 런던. 하이드파크입니다. 런던의 하이드파크. 여기는 어딜까요? 여긴 진짜 이거 맞춘 사람 진짜 대박이다. 힌트, 이게 전승탑이래요. 어? 어? 맞아요. 베를린. 베를린의 티어가르덴이라는 공원입니다. 저도 이걸 뭐 안지 얼마 안 됐는데 제가 이 공원들을 보여주는 이유가 있겠죠. 서울을 하면 또 뭘까요? 용산공원이잖아요. 그죠? 예. 일단은 한남을 떠나서 이제 어떤 서울시의 어떤 글로벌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 굉장히 큰 호재입니다. 용산공원이. 이거는 특별법으로 조성이 돼서 실제로 특별법이 딱 있습니다. 법이 있기 때문에 사실 이거를 뭐 딴 걸로 활용한다거나 무슨 주택을 짓는다거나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이건 용산공원을 가는 거예요. 이제 시간이 많지가 않아서 빠르게 핵심만. 일단은 지금 용산공원이 계획들이 지금 뭐 거의 한 3년에 한 번씩은 나오는데 최근에 나왔던 계획에 반환 시기가 바뀌었어요. 원래 2027년도였다가 반환 완료 시점 플러스 7년으로 바뀌었습니다. 지금 용산기지를 용산공원으로 바꾸는 거잖아요. 미국이 쓰던 이제 기지가 아직 반환이 아직 안 된 상태입니다. 70%가 반환 아직 안 된 상태예요. 30%만 반환이 됐고 반환된 부지는 실제로 지금 공원으로 쓰고 있습니다. 용산공원 그리고 용산가족공원 이렇게 해서 여기가 지금 미군들이 쓰던 장교 숙소 부지고요. 지금 가을에 가면 되게 예쁩니다. 요거 이제 단풍 되게 멋지거든요. 요것도 있고 아직 사실 반환된 게 30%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그 큰 사이즈의 대형 공원이라고 좀 볼 수는 없어요. 근데 용산공원은 어쨌거나 진행이 되는 거고 국가적 사업이고 우리나라 서울시의 국가 글로벌 경쟁력을 높이는 어떤 사업이기 때문에 무조건 진행될 수밖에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이제 이미 계획들은 다 나와 있습니다. 이제 출입문들도 다 나와 있고, 이건 나중에 설명을 드릴 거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큰 호재, 용산 국제업무지구. 원래 이제 앵커부지가 착공이 들어갑니다. 이게 한번 좌절됐었잖아요. 옛날에 좌절된 이유는 민간에서 100% 다 진행을 했는데 부동산 경기, 글로벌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자빠졌거든요. 그래서 그때 요거를 진행했던 그 특수목적법인이 도산이 되고, 지금은 어떤 방식으로 개발을 하느냐. 여기 철도공사랑 SH랑 이 부지를 일단 앵커 부지를 개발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그 필지 딱 나눠가지고 도로 뽑고 이쁘게 땅 정형화하고 요 과정을 이제 올해부터 착공을 시작할 거예요. 그리고 그게 다 완료가 되면 그 개별 필지를 이제 기업들한테 파는 겁니다. 기업들한테 팔면 그 기업들은 거기에 어마무시한 용적률 한 1500%짜리 이런 것들을 지으면서 하나의 업무 지구가 되는 거죠.
이게 50만 제곱 정도 되고요. 요 앞에 서부 이촌동의 아파트들이 몇 개 있어요. 근데 요번 계획 이것들이 빠졌습니다. 서부 이촌동이 빠졌어요. 서부 이촌동이 같이 있으면 서부 이촌동은 좋은데 사업 속도가 안 나게 되거든요. 서로 이해관계가 많기 때문에 저는 빠진 게 잘 됐다고 봅니다. 지금 그래가지고 이 서부 이촌동 아파트들이 막 그 구청 가가지고 난리 피고 했었는데 결론적으로 빠진 게 잘 됐다. 사업비가 51조 들어갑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볼 때 한 100조 들어가요. 이거는 지금 사업비 기준이 아니라 아주 과거에 이제 사업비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100조는 들어간다 보면 됩니다. 좋은 것들은 다 들어가요. 4차 산업 관련된 인공지능, 자율주행, 핀테크, 사물인터넷, UAM, 별의별 거 다 들어오는데, 그러니까 우리 강남을 개발할 때까지만 하더라도 어떤 녹지에 대한 개념도 없었고 교통량에 대한 개념도 없었고 굉장히 불편했단 말이에요. 이 부작용이 강남이 지금 포화되고 하니까 부작용들이 계속 나오고 불편한 것들을 느끼고 있잖아요. 용산은 이제 그렇게 개발은 안 합니다. 이제 용산은 이제 싹 다 밀어서 재개발도 하고 업무지구도 들어오고 공원도 만들고 하잖아요. 녹지란 어떤 그런 개념도 들어오고 교통량도 다 수요 조사를 해서 이제 개발을 하게 되고 여러 가지 인프라 이런 것들이 다 그 현대 최신 개념에 맞춰서 개발이 되기 때문에 지금 용산을 제2의 강남이라고 불리는 이유가 요 국제업무지구랑 용산공원이 핵심이 돼서 개발이 되면 저는 당연히 이 두 개만 된다 하더라도 용산의 어떤 경쟁력이 확 올라가고, 지금 용산구가 아파트 기준으로 3등, 4등 왔다 갔다 하거든요. 1등은 강남구, 2등은 서초구, 3등이 용산구, 4등이 송파구예요. 송파구랑 용산구랑 계속 왔다 갔다 하는데 이게 완성이 되면 압도적으로 3등은 당연히 되는 거고 2등까지도 왔다 갔다 하면서 노려볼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개발 호재다. 요거 한번 조감도. 요거 UAM 항공택시예요. 지하, 지상, 공중 이렇게 해서 입체적으로 개발이 됩니다. 지상에는 녹지를 굉장히 많이 깔아놓고요. 만초천이 지금 국제업무지구를 지나가요. 만초천 복원을 할 겁니다. 청계천처럼. 이걸 이제 스카이 브릿지를 설치해서 시민들이 이용할 수 있게끔. 멋있죠. 우리나라 최고의 업무지구가 될 겁니다. 원래 앵커부지 착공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유엔사 부지. 우리 용산기지가 있고 그 주변으로 해서 이제 용산기지 부수적 기능을 담당했던 곳들이 몇 군데가 있어요. 지금 유엔사 마찬가지고 수송부 부지, 캠프킨 부지, 요 세 개가 있는데 유엔사 부지가 제일 먼저 매각이 돼서 지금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가보시면은 <laughs> 공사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 면적이 5만 제곱밖에 안 돼요. 그래서 사람들이 좀 되게 좀 하찮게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유엔사 부지가 한남 뉴타운의 어떤 시세를 결정할 수 있는 굉장히 큰 가늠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얘네가 지금 부지가 여기잖아요. 이 옆으로 한남 뉴타운이 있고 이 위로는 한남 1구역, 그 바로 붙어 있는데 청아파트 있습니다. 청아파트도 이제 재건축 들어가죠. 여기에 뭐가 들어오느냐? 이거 청아파트 공사 현장인데 원래 여름 찍은 거예요. 이 청아파트 사업비가 14조 들어가요. 그럼 감이 잘 안 오잖아요. 한남 3구역이 8조 들어가고요. 반포 1, 2, 4주구가 10조 들어갑니다. 한남 3구역이 면적이 38만 제곱이거든요. 그럼 얘네 5만 제곱인데 오히려 한 3분의 1 더 비싼 14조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만큼 어마무시하게 좋은 자재도 쓰고 최고급으로 짓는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 뭐가 들어오냐? 5성급 호텔, 하이엔드 오피스텔, 하이엔드 아파트. 아파트는 다 대형으로 들어옵니다. 얘네가 아파트가 한 700세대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나인원 한남이나 한남덜 같은 대형 아파트, 고급 아파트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판매시설, 업무시설, 문화시설. 그러니까 이 뒤에 있는 로즈우드 서울이라고 보이세요? 요거? 요게 지금 특급 호텔이고 이제 글로벌 호텔 브랜드입니다. 특급 호텔에 얘네가 들어오고, 여기는 이제 비즈니스 센터, 업무시설 들어오고, 여기는 오피스텔이에요. 오피스텔이 한 500세대 들어옵니다. 아, 오피스텔이 700세대 들어오고 아파트가 한 500세대 들어와요. 여기는 아파트, 이건 오피스텔. 이 안쪽으로 스트리트몰이 들어오고 더 파크사이드 몰이라고 쇼핑몰도 같이 들어옵니다. 이건 조감도고, 얘네가 지금 전면에 보이는 게 이제 아파트, 요게 오피스텔이라고 보면 되는데, 얘네가 지금 원래 3월 달에 오피스텔을 분양을 합니다. 오피스텔이 지금 아파트로 5구 타입만 한 게 32억. 아니, 32억. 그러면은 바로 뒤에 있는 한남뉴타운 5구 타입 기준으로 봤을 때 30억은 넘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아파트 기준으로 84 타입 되는 게 다 40억 정도, 30억 후반, 40억 초반 이렇게 되거든요. 이걸 기준으로 했을 때 한남뉴타운의 84 타입은 기본적으로 한강뷰가 안 나오더라도 40억은 넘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왜냐면 오피스텔보다 아파트 가격이 더 비싸요. 오피스텔 취득세 일단 너무 4.6%로 들어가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얘네가 3월 달에 분양을 얼마 만에 끝내는지 한 번에 막 완판되진 않을 거예요. 좀 시간이 지날 겁니다. 좀 지체될 거예요. 근데 긍정적인 거는 얘네보다 입지가 떨어지는 광진구의 포제스 한강 들어보셨어요? 그게 84 타입이 40억 했거든요. 물론 아파트긴 하지만 세대수도 한 150세대인가 밖에 안 되는 건데 그게 완판이 됐습니다. 입지가 더 좋은 이 더 파크사이드 서울은 물론 한강뷰는 안 나오지만 용산공원 파크뷰가 나오잖아요.
완판은 될 것 같은데 그 얼마나 그 기간을 줄이느냐에 따라서 또 시세가 정해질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유엔사 부지 아까 파크사이드 서울 보셨잖아요. 요 밑으로 요 엄지척 부지가 수송부 부지입니다. 그 밑에는 정보사 부지. 이 수송부 부지도 지금 여기 캠프킴 부지. 캠프킴 부지가 지금 정화 작업하고 있거든요. 정화 작업 끝나면 얘네도 민간에 매각을 할 겁니다. 그러면 더 파크사이드 서울과 같은 형태로 또 개발이 되겠죠. 아마 여기는 업무시설이 주로 들어올 거예요. 이제 지식산업센터라든지 오피스 시설 이런 것들이 들어올 거고, 캠프킴이 매각이 되면 그 다음 이제 수송부 차례입니다. 여기는 어떤 것들이 들어오느냐, 이미 지구단위 계획은 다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문화 및 집회시설 중 공연장, 전시장, 관광 숙박시설, 뭐 특급호텔 들어오겠죠. 업무시설 중 공공업무시설, 대사관이, 그러니까 대사관과 연계되어 있는 여러 가지 시설들이 들어올 거고, 여기가 그러니까 이 왼쪽이 용산공원이라고 보면 되고요. 오른쪽이 수송부 부지입니다. 이 밑으로 지하철이 지나갈 거예요. 그러니까 그 신분당선 연장선이 신역사가 여기 들어옵니다. 그러면은 보강역이 생긴다는 전제하에 신사역까지 두 정거장이면 가요. 신분당선 연장 나왔죠. 이게 지금 신사역까지는 연장이 다 된 상태예요. 그리고 이게 신사역에서 동빙고역이 아니라 여기 그 지금 위치가 잘못 나왔는데 요 사이에 들어올 거고, 지금 여기에 보강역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아직 확정은 아닌데 이 한남뉴타운 16,000세대가 들어오면 아마 거의 확정이라고 보시면 되고, 용산까지 가는 거는 이제 확정입니다. 결정이 됐는데 결론적으로 이것도 용산기지 반환의 일정에 맞춰서 진행이 될 겁니다. 그리고 용산에서부터 저기 은평구까지 가는 거는 아직 확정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 신분당선이 생기게 되면 이 강남 접근성이 획기적으로 늘어나거든요. 바로 한정거장이면, 보강역에서 한정거장이면은 신사역이 되니까 이게 용산의 유일한 단점이었던 그 강남 접근성을 한 번에 해결해 줄 수 있는 게 이 신분당선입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지금 유일한 한남 2구역 유일한 역세권이잖아요. 근데 이제 보강역이 들어오면 3구역, 4구역, 5구역도 역세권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그림 아까 앞에서도 봤던 그림인데 이게 지금 용산 개발의 핵심입니다. 권역 개발. 이 용산공원을 중심으로, 그리고 왼쪽에는 이제 용산 국제업무지구가 들어오고, 이 서울역에서부터 여기 쭉 용산역 밑에까지 이제 국제업무축이에요. 서울역에서부터 용산역까지 작년에 철도 지하화 법안이 통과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선도지구 지정을 할 텐데 제1호 사업이 서울역에서부터 용산역까지가 1호 사업이 될 거예요. 그럼 서울역에서부터 용산역까지 철도가 다 사라지고 지하로 내려가고 그 위에는 공원이나 어떤 시설들이 들어오겠죠. 공공시설 같은 거. 그러면 이제 굉장히 환경 자체가 쾌적해질 거고 그 주변에 있는 것들은 당연히 가격이 올라가게 되겠죠. 그리고 서울역 지금 북부 역세권 개발이라고 해서 코엑스 같은 마이스 시설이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복합개발 최강자 한화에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 호텔이랑 그 회의시설, 그 오피스 이런 것들이 다 들어오게 됩니다. 지금 그 착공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용산공원 우측으로 해서 국제문화교류축에서 명동에서부터 쭉 내려오는 요 라인도 중요해요. 지금 유엔사 부지가 지금 개발이 되고 있고 수성부 부지 마찬가지로 이 라인 통해서 그 더 파크사이드 서울과 같은 형태로 이제 개발이 될 거고, 여기는 대사관들이 많아요. 그래서 대사관이 밀집된 여러 가지 그 문화 시설들이 많이 들어올 겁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용산 개발의 핵심이고, 이 권역 개발이 얼만큼 빨리 진행되느냐에 따라서 장기적으로는 이제 한남뉴타운이 강남 시세를, 강남 이제 반포 압구정을 따라잡을 수 있는 이제 키워드가 되는 거죠. 이게 제일 중요하다. 근데 이게 조금씩 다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지금 아직 구체적으로 계획만 나와 있는 것도 있지만 현실화되는 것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 한남뉴타운 주변에 한남더일, 나인원 한남, 이 아페르 한강 이런 것들이 지금 고급 주택들이 가격을 탄탄하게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한남뉴타운의 시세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 아페르 한강 혹시 가보신 분 계시나요? 그 반포대교 건너면은 이제 보이는 게 이제 아페르 한강인데 사실 조금 허접합니다. 세대도 한 30세대가 안 돼요. 근데 여기에 지금 연예인들이 한 11명 정도 살고 있대요. 제가 볼 땐 약간 연예인 그 할인 분양을 하지 않았을까. 어떤 홍보 목적으로. 한강뷰도 안 나오는데 얘네가 지금 가격이 한 120억 정도 됩니다.